어. 무슨 놈의 서민문화 체험이야. 서민 서민 아주 지긋지긋해 죽겠다. 이 매너리즘 인간들아. 가고 싶으면 마음대로들 해. 안 해. 너도 걔한테 관심 있어? 궁금하면 만나보던가. 보고 싶었습니다, 천사님. 저를 만나러 와주신 거라면 기쁠 테지만 아마도 그런 것은 아닌 것 같고 다음에는 제가 꼭 만나러 갈... 먹어보시던가. 맛없네. 마치 썩어버린 생선 내장 같은 느낌이야. 이제 와서 이 정도로 아파할 거라고 생각했어? 이번엔 내 차례다. 바람이 세게 불어서 하나도 못 읽겠어. 망했네. 강변에서 책 같은 걸 읽는 게 아니었어. 어? 어? 어색해! 뭐야? 대체 누구냐고! 뭐 좋아. 일단 그녀의 기대를 저버릴 수 없지. 아주 개쩌는 대사를 날려주마. 오늘은 바람이 소란스럽군. 아, 그냥 뛰어내릴까! 잠깐 멘탈이 나갈 뻔했지만 말했다고! 자, 이제 어떻게 할 거냐? <laughs> 얘도 엄청 골 때리네. 서두르자, 히데노리. 아무래도 바람이 마을에 좋지 않은 걸 옮겨온 모양이야. 대체 왜 너는 오자마자 지랄이냐! 야, 부끄러워할 때냐? 얼른 꺼져! 서두르자. 바람이 멎기 전에. 또 도져버렸네, 지랄병! 이제 모르겠다. 끝까지 가보자, 이 젠장할. 잠깐! 어? 너는 또 한 명의 구조대, 타다쿠니! 야, 대박이야! 저 편의점에서 과자가 반값이래! 아, 빨리 가자고! 좀 읽어라, 이 밥통아! 어, 어째서! 불쌍한 녀석. 어? 뭐야 이거? 오, 자작 소설인가?